네, 안녕하십니까, 윤건입니다. 오늘도 저와 함께하는 아 퇴근길 출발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아니 새벽에 처음 나왔을 때 영하 구 도였는데 지금 영하 십일 도가 됐어요. 와, 이 입춘이 지났는데 날씨가 뭐 무슨 어 이게 말이 되는 건가? 지금 이 영상을 수요일날 올릴 건데 수요일도 더 춥고 목요일도 더 춥고 지금 어우 다음 주까지 춥다고 하더라고요. 보니까 다들 감기 조심하시고. 와유, 차 왜 이렇게 많이 있냐. 오, 바로 가면 되네. 아무튼간에 <clears throat> 아, 아, 그래서 요새는 추워서 조끼를 이렇게 안에다 입어줘야 됩니다. 안 그러면은 몸의 체온 유지가 힘들어서 금방 감기가 올 거예요. 감기 걸리면 안 되잖아요. 저는 목이, 입이 생명이니까 건강관리 진짜 최대한 신경 쓰고 있는데 요새 운동도 못 해가지고 애기 보느라고 아 잠도 못 자고 죽겠습니다. 이게 참 빨리 좀 편안해져야 할 텐데 얼른 좀, 사실 지금 제가 지금 애기를 이제 한 오십 일 돼가거든요. 사십육 일, 칠 일, 팔 일 그런데 너무 이쁘긴 해요. 확실히 세상에 이런 이쁜 생명체가 있었을까 싶을 정도로. 원래 애완동물도 안 키우고 그냥 별 그렇게 이제 애정과 관심이 가는 대상이 많지 않았는데, 아, 참 이 아이의 탄생부터 지켜본 아빠의 입장으로 정말, 어, 생명의 위대함과 정말 생명의 존엄성이라는 단어에 대해서 어, 그, 그게 와닿는 순간이 저한테도 오더라고요. 사실 뭐 되게 고리타분한 말이라고 어렸을 적부터 생각해왔는데, 아, 참 인간의 생명, 사람의 삶 너무나 소중하고 가치 있는 거구나라는 거를, 그리고 이제 진짜 요 말이 확실한 게 아기를 낳아보니까 부모님의 마음을 조금 더, 아, 백 퍼센트는 아니겠지만 그래도 조금 더 이해할 수 있다? 헤아릴 수 있다? 아니, 조금 더 다가갈 수 있다 라는 표현이 맞을 것 같네요. 사실, 어, 아기를 낳아봐야, 자식을 낳아봐야 부모의 마음을 안다고 하잖아요. 그런 것 같아요. 참 아기 때문에 감정이 널뛰고 기분이 오락가락하고 더 신경을 많이 쓰고 이전에는 전혀 몰랐던, 전혀 생각지도 않았던 그런 거에 대해서 배우려고 하고 신경을 쓰니까, 아, 참 이렇게 또 내가 성장할 수 있구나라는 거를 어, 조막만한 얘기를 통해서 알겠습니다. 아, 이래서 좀 어른이 되나 봐요. 그래서 주변 사람들도 절 보고 오, 이제 얘기를 좀 하면 변했대요. 그런 얘기를 좀 하더라고요. 진짜 이전에는 사실 철이 많이 든 나이 또래에 비해서, 동 나이 또래에 비해서 그래도 철이 많이 든 편에 속했는데 이제는 정말 어른 같다고 어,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내가 나를 조금씩 놓음으로 인해서 더 성장, 성숙 할 수 있게 된 게 아닌가. 되게 인격적으로도 그렇고 이 생각하는 사고에 대해서도 그렇고 행동하는 거에 대해서도 그렇고 이게 이런 순간이 올 줄 몰랐습니다. 그러니까 아직 사실 결혼 전에는 결혼을 하고 이제 감투를 올렸다가 상투를 텄다란다 뭐 그런 표현을 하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좀 어른이다 얘기를 했는데, 에이, 그 결혼한다고 어른 되는 거 아니고요. 아기를 낳아봐야 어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 결혼하면 음, 사실 요즘 이 세상에 결혼하는 것도 정말 큰 일이잖아요. 근데 왜냐면 이제 본인들만의 감정과 이상으로 충분히 진행되는 게 결혼이 아니기 때문에 사실 뭐 결혼도 정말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생각과 취향과 의도가 너무나 많이 믹스된 그런 인생의 큰 행사죠. 그 결혼식을 올린다는 것 자체가 사실 제 결혼식을 준비하면서 주변에 같은 시즌에 결혼을 하겠다는 사람들을 좀 봤어요. 그래서 뭐 이런저런 정보도 공유하고 막 얘기도 많이 나누고, 아, 어디까지 진행되셨습니까? 오랜만에 보면 뭐 저희는 뭐 대관하고 뭐 촬영까지 했어요. 뭐 어디는 뭐 저희는 저 청첩장 찍어냈어요. 막 이런 얘기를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이제 입을 싹 닫으면서 말을 안 하는 사람들이 생기더라고요. 그 말은 즉슨 파혼입니다. 네. 어그러진 거죠. 근데 너무나 어그러질 사유들이 너무나 많아요. 정말 많아요. 왜냐면 결혼식은 둘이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 사람들의 의견 조율이 정말 필요하고, 요거를 가운데서 이거를 어느 정도 균형을 맞추고 그래도 진전 진행을 시켜야 되니까 그거를 진행해야 하는 부부 입장에선, 예비 신혼부부 입장에선 정말 어려운 거죠. 거기에 이제 어른들 입김이 세면 아 서로 휘둘립니다. 그러다가 결혼식 당일날까지도 파혼을 한다고 실제로 그렇습니다. 그리고 요즘은 아, 결혼하는 연령대가 많이 올라갔잖아요. 옛날보다. 옛날에 이십 대 초중반이면 많이 했던 것 같은데 지금은 기본 삼십 대 중반, 후반, 사십 대 초반까지 갑니다. 그러니까 다들 너무 많이 알고 너무 많이 겪었고 그만큼 너무 많이 기준이 높아져서 서로가 원하는 것도 많고 바라는 것도 많고, 그리고 이제 본인만의 삶을 산 지가 그래도 삼, 사십 년이 되면 자기만의 기준이 너무나 확고해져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좀 늘 생각하는 게, 나는 나이를 먹더라도 유연한 사고를 가져야지 라고, 그런 삶을, 그런 생각을 지향해야지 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근데 아, 그냥 들어오네. 근데 생각보다 이제 다들 나이가 좀 차면 본인 고집이 세진단 말입니다. 본인 생각이 너무나 확고하고 그러다 보면은 충돌할 수밖에 없죠. 어느 누가 양보하지 않는 이상. 둘 다 양보하면 그거야말로 베스트인데, 그런 점에서 저는 결혼 준비할 때 아주 수월했어요. 왜냐면은 저랑 제 아내는 뭐랄까 결이 같다고 해야 되나? 쓸데없는데 돈 쓰는 거 싫어하고 허례허식 싫어하고 정말 실리주의적인 생각을 서로 갖고 있어서, 왜냐면은 어릴 때부터 고생 많이 한 사람은 안 따집니다. 고생 안 한 사람들이 막 샤방샤방하고 막 그런 거죠. 그래서 저희는 너무 그게 아깝더라고요. 사실 너무 한순간에 끝나버리는 결혼식이고, 아무리 인생이 한 번이지만 인생에 한 번밖에 안 하는데 뭘 그렇게 많이 해야 됩니까? 어, 이거 각자의 개인의 취향이에요. 근데 저는 그래서 그냥 그 돈 아껴서 맛있는 거나 더 먹고 신발이나 하나 더 사고 즐겁게 사는데 쓰면 그거야말로 좋은 거 아니겠습니까? 저는 그렇게 했어요. 그래서 근데 그걸 또 이제 같이 함께하는 배우자가 동의를 해주니 저희는 그냥 편하게 편하게 진행했죠.
결혼식 진행 자체도 저희가 주도적으로 하고 뭐 날짜 잡고 하는 것만 이제 어른들 말씀 묻고 그렇게 하다 보니까 뭐 저는 결혼식에 대한 스트레스는 없었어요. 네. 그냥 너무나 큰 미션이라, 진짜 미션이죠. 퀘스트. 그냥 실패하지 않고 성공적으로 끝내자라는 게 그냥 기, 기, 기본적인 욕심이라서 기본적인 목표였고, 근데 요즘은 너무나 그 추구하는 목표가 높은 분들이 많아서 그래서 많이 피곤할 거예요. 돈도 돈이고 시간도 시간이고, 그리고 결혼 준비할 때 일을 하면서 준비하는 거라 충분히 그게 여유가 안 나죠. 평일에 일해야 되고 주말에 알아보러 다녀야 되고, 그게 어떻게 쉽게 됩니까? 뭐, 어떻게 인생 얘기하다 여기까지 하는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래도 각자의 인생의 행복을 위해서 도전하고 새로운 경험을 쌓아가고 하는 건 정말 인격의, 개인적인 인격 성장에, 성숙함에 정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다. 어, 오늘 뭔가 좀 아침부터 철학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아무튼 간에 오, 이번 주 다음 주 계속 춥다고 하니까 건강도 조심하시고요. 저는 이제 집이 머지 않아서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 그럼 안녕, 빠이빠이. 손 많이 났죠? 음.